할렐루야. 치료말씀 TV 채널에 들어오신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환영하며 인사드립니다. 저는 서울 방배동에 있는 충만한 교회에서 이십육 년이 넘도록 예수님 이름과 성령의 역사로 성령치유와 내적치유 사역을 하고 있는 강요세 목사입니다. 그동안 수천 명, 수많은 환자들을 예수님 이름과 성령으로 치유하여 정상적이고 행복하게 사람답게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목회자들을 치유하고 은사와 능력을 받아 치유 사역자로 치유 목회하며 개척교회를 부흥시키도록 훈련했습니다. 지금도 매주 월화 금토 주일 오전에 귀신 축사, 내적치유, 깊은기도 치유 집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밤 집회는 매주 화요일 밤 십구 시 삼십 분부터 무료로 성령 세례, 귀신 축사, 깊은기도 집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상태가 중한 분들과 성령의 강력한 불을 받을 분들에 대해서는 매주 토요일 주일 십삼 시 삼십 분부터 예약하여 개별 특별 집중 치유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한 번에 두 명밖에 할 수 없으므로 일주일 전에 예약을 해야 됩니다. 대상은 이런 분들입니다. 여기서 저기서도 성령의 은사와 축사 능력, 권능을 받지 못한 분, 병원에서 못 고치는 귀신 역사, <clears throat> 불치병, 난치병을 빨리 치유받을 분, 목과 허리 디스크, 어깨 통증, 척추 협착증, 근육통, 온몸이 아프고 무거움에서 해방받고 싶은 분, 자녀나 본인의 우울증, 공황장애, 조현병, 우울증, 불면증을 빨리 치유받을 분, 가슴이 답답하고 기도하기가 힘이 드는 분, 기도하는 습관이 되기 원하시는 분, 방언기도를 바르게 강하게 하고 통역하고 싶은 분, 자신 안에 하나님과 영의 통로를 뚫고 싶은 분, 성령의 불로 불세례를 강하게 받고 싶은 분, 최단기간에 성령치유 은사와 능력을 받고 사역하고 싶은 분, 지금 살아서 참 평안과 아브라함의 복을 누릴 분들입니다. 오시면 자신이 눈과 몸으로 느끼고 주변 사람들이 변화된 것, 능력 있는 것을 알아볼 정도로 획기적인 효과가 나타납니다. 반드시 일주일 전에 전화 확인하시고 예약해야 됩니다. 이 강의는 제가 지난 이십육 년 동안 성령치유, 내적치유, 내면치유 사역을 하면서 체험한 구십여 가지 저서 중에서 한 권 한 권 강의하는 것입니다. 다음 영상은 일대일로 특별 개별 축사와 치유하는 것을 잠깐 요약하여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모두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다 한다 이제 자 손에다 백기를 변상하고 따라가. 다시 오지 마라 이 더러운 것들. 다시 오지 마라. 더 강하게 그만해. 더, 더 강하게 다 나갔잖아. 다.
더 강하게. 더 강하게. 강하게. 자, 따라간다. 기침으로. 어, 그렇지. 잘해, 잘해, 잘해. 기침으로. 아.
예수님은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와 영안을 열어 신적인 세계를 알고 영적 전쟁하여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신적인 세계는 자신의 마음 안에 있고 외면에 있습니다. 이는 보이지 않습니다. 성령으로 말씀으로 영안이나 믿음의 눈이 열려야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신적인 세계는 성령도 계시고 마귀 귀신이고 사람이 시중된 천사가 있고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가 거합니다. 성령은 예수를 영접한 사람 마음 안에만 주인으로 지배하며 거하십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시게 하려면 성령 예수를 믿어야 돼요. 그러나 마귀 귀신은 들어와 초청하지 않아도 혈과 육을 통해 죄를 통해 들어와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담의 죄악으로 옛사람 육은 마귀의 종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마귀의 귀신은 저같이 말하는데 성령 충만하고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세상으로 향하다가 육신적으로 행동하다 보면 가차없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있어요. 마귀 밥 안 되려고. 가는 날이 좋아야 되거든요. 하늘나라 갈 때까지 좋아. 잘해야 돼. 그리고 신적인 세계는 한마디로 영적 투쟁의 세계입니다. 그래서 우리 영적인 세계를 알고 대비하여 자신의 귀중한 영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우리는 우리의 대적 마귀 전술을 알아야 되는구나. 손자병법에도 지피지기면 백전 못해라고 했어요. 여기서 피는 상대, 기는 자신을 뜻합니다. 알지자를 붙이면 상대를 알고 나를 안다는 뜻이 되겠고, 일백백 싸울 전 없을 무 물러날 테입니다. 여기서 무는 없다는 뜻보다 아니다라는 뜻에 가깝습니다. 백 번 싸워서 물러나지 않는다입니다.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물러나지 않는다. 우리도 우리의 대적인 마귀 귀신 능력을 알아야 되고 자신의 권세도 알아야 하나님의 군사로서 백전백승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은 성도는 하나님의 군사입니다. 하나님의 군사라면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권세, 카리스마를 알고 사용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주신 카리스마를 사용할 줄 알아야 군사로 임무를 제대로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원래 군인이었어요. 그래서 군대 여러 보수과정에서 전략과 전술을 대해 많이 배우고 실습했어요. 그래서 인지는 몰라도 목회자가 되어서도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권세 카리스마도 알고 싶었습니다. 또 저의 적인 사단에 대해서도 알고 싶어서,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권세 카리스마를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알고 싶어서 많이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성령치유 사과를 하면서 경험한 신적 세계에 대해서 이론을 정립하여서 말씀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신의 세계에 대해서는 신의 세계를 보고 알아야 음, 신답게 산다라는 책을 읽어보세요. 신의 세계를 보고 알아야 신답게 산다. 크리스천에게 하나님께 주신 텍스트 성경은 영적 존재와 영적 세계에 대해 적나라하게 설명한 책입니다. 세상에 수많은 책들 중에 보이지 않는 신적인 존재와 신적 세계를 체계적으로 다룬 책은 성경뿐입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세례받고 성령을 받고 성령으로 성경을 읽으면 영적 세계가 보이는 거예요. 분명하게 다시 말하면 신적인 세계는 자신의 마음에 대고 외면에 있습니다. 성령으로 눈이 열려야 믿게 되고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분이시나 그가 보내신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실존을 보여주셨고, 천사는 눈에 보이지 않으나 그의 활동을 통해 천사의 위치와 그 사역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귀신은 보이지 않아 그 여러 가지 악행들을 보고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또 인간의 영혼은 눈에 보이지 않으나 성의 감정을 혼이 전달하여 순종하게 하는 일을 통해서 그 실존을 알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걸 때로는 비유로 때로는 실상으로 우리에게 그 영적 실상들을 보여주는 것이 성경입니다. 성경 우리에게 하나님, 천사, 인간 이 세 영적 존재의 위치와 역할을 위해 상호관계를 말해줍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영을 열어가지고 영적인 세계, 신적인 세계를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대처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알아 영역을 열어 신적인 세계를 보고 마귀와 영, 신적인 전쟁을 해서 지금까지 빼앗겼던 모든 것을 되찾아와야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요엘 선지자 글을 인용하여 설교한 겁니다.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것이 일렀을 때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늙은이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사도행전 이 장 십육, 십칠 절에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라는 성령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읽고 깨달아 알아듣고 순종하는 걸 말합니다. 너희의 젊은이들 환상을 보거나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예비하는 축복을 성령이 열어준 환상으로 보니 마귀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권세를 가지고 마귀에게 대해서 몰아내고 지금까지 마귀가 뺏겼던 걸 뺏어오는 것을 말합니다. 성령으로 환상이 열리는 성도는 마귀와 영적인 전쟁에서 지금까지 마귀 귀신이 빼앗겼던 것을 되찾아와야 되는 겁니다. 투쟁의 세계예요. 영적인 세계. 권능을 그래 주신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 내가 잘 되고 주변 식구들이 잘 되게 할 수 있어요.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는 말씀의 영적인 뜻은 믿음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기로 작정한 축복, 즉 아브라함, 야곱, 요셉 등이 꿈에 본 걸 이루어지는 걸 보고 마음으로 누리는 걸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여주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바라보고 달려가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열린 환상으로 마귀와 영적인 전쟁을 해서 승리해야 평안한 하나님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환상이 열리는 성도는 마귀와 수많은 영적인 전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누구나 피할 수 없는 일전이죠. 그러나 우리는 성령님이 도우시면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승리하는 겁니다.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환상으로 여러 마귀와 영성이 승리하여 지금까지 마귀 귀신이 빼앗겼던 것을 되찾아 회복하기를 바랍니다. 그 내가 잘 되고 주변 식구를 잘 되게 해서 정말 예수 믿으니까 달랐구나 하는 것을 세상 사람이 보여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잘못된 거 아니에요, 절대로. 여기서 마귀와 영적 전쟁에 대해 우리가 봐야 할 것은 사탄은 아담부터 물질 세계에 대한 권리를 넘겨받았습니다. 사탄은 세상의 부귀와 권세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권세를 빼앗아 와야 되는 겁니다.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네게, 네게 주리라. 이건 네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라. 누가복음 사 장 육 절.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 악한 자에게 처한 것이며 요한일서 오 장 십구 절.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거듭난 성도들은 이 세상의 삶은 영적 전쟁인, 전쟁터인 것입니다. 뺏어와야 돼요. 뺏겨, 뺏기는 거. 침노하는 자에게는 침노하는 뺏는이라 그랬어요. 성도를 거듭나야 영적인 전쟁을 승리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려면 영적인 세계를 알고 확실하게 대처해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인생을 살아가며 성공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성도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마귀와 전쟁을 끊임없이 해야 되는데 우리 인간의 힘으로 마귀를 이길 수가 없으므로 항상 성령으로 기도하며 성령으로 충만하고 깨어있어야 되는 겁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고 에베소 오 장 십팔 절. 그 영적인 세계는 인간 영역과 밀접한 관계가 있으며 아담이 죄를 자 죄는 인간 영역에서 발생했지만 죄의 파괴는 영적인 세계와 연결되어 하나님과 관계의 계약이 파괴되고 인간 세계와 영적 세계가 질서가 파괴되며 원래 인간은 자연계와 영계의 지배권을 가지고 있으나 타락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떠났으므로 영성 카리스마를 소멸하여 신적 세계의 지배권을 마귀의 양도 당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마귀 귀신이 지배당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래서 우리는 문제를 해결할 때 한 차원 더 깊은 수준, 신적인 배후를 분별하여 문제를 원인을 찾아서 해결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을 세례받고 충만 받아야 돼요. 그럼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면 하나님의 권능이 나와야 문제의 배후 역사는 마귀 귀신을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뭐, 이런 모세가 손으로 기도할 때 아말렉 군대 전쟁에서 승리했지만 하나님의 힘을 받으니 이스라엘 이긴 겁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을 싸우고 모세의 아론과 훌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힘이 원하며 그들이 돌을 가져가 모세 아래에 누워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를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출애굽기 십칠 장 십 절에서 절.
하나님이 자신의 주인으로 모셔야 도, 도와야 하늘나라가 되어야 우리가 귀신과 싸워 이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인도 모셔드리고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되시기 바랍니다. 거룩한 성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의 불순종이 전쟁과 기근과 온역으로 연결됐습니다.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긍휼하게 하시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래일 것이다. 여호와께서 내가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들어붙게 하실 것이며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구 절 육 절. 사울이 하나님께 불순종하자 사울에게 귀신이 들어왔습니다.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 날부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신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안에 정신이 떠돌아다니므로 다윗이 팽류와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을 박으리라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사무엘상 십팔 장 팔 절로 십이 절. 여러분, 사람의, 사람의 마음은 영을 닮은 그릇이에요. 하나님을 닮든지 귀신을 닮든지. 하나님이 떠나니까 사울한테 귀신이 왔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항상 하나님으로 충만히 채우려고 노력하세요. 땅에서 무엇이 풀면 하늘에서 풀리며 땅에서 묶이면 하늘에서 묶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계를 열어야 잘 되는 거예요. 진실 너희에게 이르노니 뭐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뭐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세요. 자기 생각 가지고 자꾸 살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의 주인의 모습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문제를 해결할 장사가 없고 문제에 눌려서 마귀의 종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라. 성령으로 기도합시다. 신적인 세계 열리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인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라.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 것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하면 얻을 큰 나라가 어디 있겠네. 신명기 사 장 칠 절. 신적인 세계를 보고 알아서 귀신에게 속지 말아야 됩니다. 귀신의 미혹에 속지 말고 하나님의 축복을 보장하는 크리스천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신적인 권세, 카리스마를 회복하여 마귀 귀신을 나와 내 가정, 교회에서 물러나게 합시다. 결론적으로 성도는 마음을 성령 하나님께서 지배하셔 장악하여 권능 있고 강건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반대로 마음을 세상 아담의 주인된 마귀 지배하고 장악하면 하나님의 원수가 되어 마귀 귀신의 종으로 세상을 살아가다가 멸망을 받게 됩니다. 마음을 성령으로 정화합시다. 마음이 성령으로 정화되어 내 바깥의 모든 것도 정화되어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성령으로 전인격 위에 지배와 장악이 된 삶을 하나님께서 부여하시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저희 설교를 끝까지 시청하신 분 축복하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공유하신 분 축복하시고 은혜 충만 성령이 충만하고 깊어지고 뜨거워지고 영광 걸리고 은혜가 넘쳐나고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영적인 신적인 세계를 발휘하고 성령 권능으로 나 안에 있는 땅의 나라, 귀신의 나라를 몰아내고 천국돼서 복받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